안녕하세요, 하나이글스입니다. 어, 토너먼트 오 성 맹공격 전투 일 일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어덱은 현재 일 승 일 패 해가지고 비등급이고요. 여섯 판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어, 첫 판은 녹색 세 개, 보라색, 파란색 하나인데, 어, 보라색 일곱 개만 나오면 프로테우스 스킬을 쓸 수 있으니까 보라색 두 개, 저는 녹색 세 개로 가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라색이 많이 없네요. 녹색 크리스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녹색 애들 스킬 쓸 수 있고요. 엘카넨 피 천, 엘카넨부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싸, 보라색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하면 다음 턴에 보라색 스킬 쓸 수 있네요. 양쪽에 마나 잠궈주고, 킹스턴으로 퀸투스를 좀 때려야겠네요. 죽었으면 좋겠는데, 아, 씨, 피가 또 살짝 남습니다. 백십삼 남았네. 독댐으로 죽겠죠. 스킬 한방 쓰고. 맵바에서 프로테우스나 헬 막 이런 애들이 엄청 좋기 때문에 무난히 첫 판은 이겼네요. 아, 두 번째 판도 똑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
보라색, 음, 보라색 터치면 녹색이 요게 올라오면서 이 콤보가 되네요. 터쳐보겠습니다. 일단 마그니는 커트 했고요. 프로테우스 스킬 한 번씩 쓸 수 있게 됐습니다. 이제 엘카넨, 저스티스 다 방어력이 엄청 높은 애들이네요. 어, 씨에스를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네. 씨에스 자르고요. 아, 타일이 적당히 떠주네요. 그래도. 그 다음에 엘카넨 잡고, 아, 두 번째 판도 어렵지 않게 이겼습니다. 아, 세 번째 판도 똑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보라색이 없네. 보라색이 있어야 되는데. 어, 보라색 좋아. 그래도 C에 어느 정도, 어우씨, 피나는 것 봐. 거의 잡았는데요. 그걸로 때리고 녹색으로 마무리 지면, 아, 프로테우스, 아, 살았습니다. 푸테. 킹스턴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안 죽네. 몸이 공각 걸려서 쟤는 피 얼마 안 달 거고요. 양쪽에, 아! 실수했다. 아! 포세이돈 스킬을 못 봤습니다. 아, 이런 마나를 다 날려버렸네. 보라색. 위기입니다. 아, 또 침묵 걸리게 생겼네. 아, 세 마리나 걸려버렸습니다. 침묵. 아, 실수. 이거 또 지금 못 쓰죠. 그나마 다행인 게 제가 실제로 공격하는 애는 포세이돈밖에 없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입니다. 한 턴 더 남았나요? 다음 턴. 아씨. 안돼. 누구한테 쏠 것인지. 아, 또 그쪽에 쏘네. 씨. 포세이돈 커트. 아, 잡았습니다. 그 다음에 미키 잡고요. 실수가 있었지만 세 번째 판도 어렵지 않게 이기네요. 빠세이!
아, 네 번째 판은 킹스턴 하나 빼고 우르세나 하나 껴가지고 보라색 세 개, 녹색 두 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곱 개를 없앨 수가 없네. 이렇게 되면 이렇게 없애보고요. 아, 마나 깎이지만 그 다음 턴에 보라색 스킬을, 아씨, 하나 모자라네.
아, 됐다. 아, 엘버리치 부활시키나요? 아, 부활시켰네. 스킬이 엄청 많이 걸려있네. 일단 마나 못 모으게 다 걸어 놓고요. 킹스턴으로, 아, 때리기 전에 우르세나로 먼저 때리고, 아, 방어력 이 상태에서 또 걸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씨, 아프네. 프로테우스 두 마리가 살아있어서 계속 스킬만 걸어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겼습니다. 아, 마지막 판도 똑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라색 일곱 개 없애야 되는데요. 아, 옆으로 옮기고 세 개. 아, 이번 판 졌네요. 이번 판은 진 것 같습니다. 빵. 어, 이길 수도 있겠는데 이거? 이렇게 살아있으면 또 모르죠? 일. 세 개만 없애가지고 또 마나 채우고 스킬 한번 쓰고, 어, 빨간 거 다 터트려서 한번 없애고 그 다음에 프로테우스 스킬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보라색 터치면 한 두세 마리 죽겠죠? 힐하고 우르세나. 아, 마지막 판도 이겼습니다. 첫날은 오 승 했네요. 오 승.